메론의 겉무늬는 모두 그물 무늬가 대부분인데요. 왜 그런지 정말 정말 궁금하네요. 항상 먹으면서 궁금했는데요. 그 이유를 정말로 알고 싶습. 수박에는 세로로 검은 무늬가 있고요니다. 참외에도 세로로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키위에는 솜털 같은 게 송송송 나와 있더라고요. 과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요. 알려주실 수 있는 것들 모두 모두 알려주세요. 딴 것들도 상식으로 알 수 있으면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품종의 분류. 멜론의 품종을 과실의 외관에 따라 분류하면 네트멜론과 무네트멜론으로 분류할 수 있고, 재배 방식에 따라 분류하면 온실멜론, 하우스멜론, 노지멜론으로 크게 나눌 수 있다. 네트멜론은 말 그대로 과실 표면에 그물 무늬가 형성되는 멜론을 말하고, 과실의 모양은 대개 원형으로 일정하나 과육의 색깔은 녹색, 백색, 적색 그리고 이들의 중간색 등 다양하다. 무네트멜론은 참외형 멜론이라고도 하여 과실 표면이 매끄러운 멜론을 말하며 과실의 모양은 둥근 것에서 부터 긴 것까지, 그리고 과피색과 과육색은 네트멜론보다 더욱 다양하다. 가. 온실멜론. 온실멜론은 재배 환경에 조절 쉬운 온실 재배용으로 육성으로 과실의 약간의 향기가 육질이 부드러운 등 품질면에서 보면 멜론의 최고급종이라 하겠으나 품질이 환경 조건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습도 조절이 어려운 하우스 내에서는 상품을 생산하기가 쉽지 않고 저장성이 낮아 판매 가능 기간이 짧으며 병충해의 피해가 많은 등의 결점이 있다. 여기에 속할 것으로 생각되며 고정종으로서는 춘계에서 하계, 추계, 동계까지의 여러 계통의 품종들이 있다. 나. 하우스멜론. 현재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고 있는 얼스멜론과 무네트멜론은 대부분 하우스 재배용 품종이다. 하우스멜론은 온실멜론에 비하여 과실의 외관, 즉 네트와 육질, 맛은 떨어지지만 덩굴조긴병, 흰가루병 등 멜론의 중요병해에 대한 내병성이 강하고 네트나 당도 발현의 안정성이 높아서 재배하기가 쉬우며 저온 신장성도 높은 품종이 많다. 무네트멜론은 일반적으로 육질과 병해 저항성이 네트멜론보다 못하지만 한 포기에 많이 착과시킬 수가 있어서 수량이 많고 과실의 형태와 색깔이 다양하여 품종 선택의 폭이 넓다. 환경 적응성이 커서 네트멜론에 비해 재배하기가 쉬운 편이나 수확기에 뿌리의 활력이 빨리 떨어지는 편이므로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성숙기의 초세관리에 보다 주의해야 한다.
다. 노지 멜론, 노지 조건에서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품질을 생산할 수 있을 정도로 환경 적응성이 높고 병충해의 피해도 적은 멜론을 말하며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프린스 멜론이 있고 참외도 노지 멜론 품종에 해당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